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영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편하게 좀 해보도록 할게요. 영어 중급에서 고급 영어까지 어떻게 올라가는지 짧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제가 초급에서 중급까지 가는 영어는 어렵지 않다 말씀을 드렸어요. 영어에 많이 노출이 되게 되면은 영어를 많이 얘기하고 듣다 보면은 어, 영어가 금방 중급까지 가는데, 근데 중급 영어에서 딱 멈추어서서 고급까지 가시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언어적인 재능이 있으신 분들은 고급까지도 바로 올라가시는데, 저처럼 음, 저를 비롯해서 언어적 재능이 뛰어나지 않다고 한다면 중급에서 정말 몇 년 동안 머물러 계시고 평생 동안 중급 영어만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중급 영어라 하면은 어, 일상에서 대화하는데 그렇게 무리는 없고요. 고급 어휘는 사용할 수가 없지만, 그 다음에 뭐 전화 영어도 괜찮고 뭐 뉴스 정도 읽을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고급 영어를 어떻게 갈 수가 있느냐? 우리가 기술적인 부분을 보면은 뭐 인터넷에 많습니다. 영어를 외워야 된다. 그 다음에 받아쓰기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뭐 쓰기를 맨날 연습을 해야 된다. 그러다 보면 영어가 중급에서 고급까지 갈 수 있다 얘기를 하는데, 근데 제가 느끼기에 어, 중급 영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영어를 매일같이 어떻게든 더 늘리려고 자신만의 노하우대로 공부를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어느 섹션이 부족한지를 분명히 알고 있어요. 근데 왜 그걸 알면서도 영어가 빨리 늘지를 않을까 생각을 해보면은 제가 느끼는 것은 절박함이 부족하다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은 영어를 사용하는데 부족함이 없고 무리가 없고 문제가 없으니까 더 고통스러운 영어를 공부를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저도 그랬는데, 근데 절박함이 저는 이제 이 년 동안 딱 두 번이 찾아왔죠. 첫 번째는 대학교를 들어갔을 때 제가 에세이 쓰는 법을 몰라서 처음에 I wanna write down this essay라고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처음 쓴 에세이의 문단이었어요. 근데 에세이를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얼마나 최악의 에세이를 썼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대학교에서 어 내가 공부를 안 하면 정말 성적이 밑바닥을 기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절박함 때문에 영어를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게 됐고, 그 다음에 법률 공부를 하다 보니까 또 공부할 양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영어가 중급을 뚫고 조금씩 고급으로 향해 가고 있다는 것을 어, 몸소 느낄 수가 있었어요. 두 번째는 이제 법률 회사에 들어가서 어 이제 비즈니스 영어를 거의 처음 접하니까, 이제 비즈니스 영어를 접하다 보니까 또 제가 이제까지 공부해 왔던 게 한 번에 또 이렇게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 예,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영어를 딱 한 번 보면 새로운 단어 외우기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일상생활에서는 쉽지 않은데 제가 급하게 절벽에 서 있으니까 그거를 바로바로 사용을 해야 되니까 한 문단 자체가 그냥 문장 자체가 딱 보는데 삼 초 만에 외워지는 거예요. 신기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어쨌든 절박함이 필요한데, 그래서 여러분들도 중급 영어에서 머물러 계시는 분들은 나를 새로운 환경에 한번 놔보시고요. 조금은 절벽 끝에 한번 서봐 계시고, 그 다음에 절박한 상황에 한번 서봐 계시면은 영어가 또 금방 늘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급에서 고급까지 가는 영어에서는 테크닉도 중요하지만 심리적인 부분, 절박, 절박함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려봤는데, 또 저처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